네, 여기 루이스 1세 다리의 이 인파들 어마어마하네요. 이게 원래 기차가 다니는데 이 시간에 기차가 안 다니는지. 와, 안 다니니까 이렇게 다니겠죠?
안 다닐 리가 없지. 지금은 차가 안 오니까 그냥 이렇게 사람들이 점령하는 거겠지.
아, 그런가?
그렇지.
아, 안녕하세요. 그럴 수 있겠네. 야, 노을을 보기 위해서 저기 언덕에 어마어마한 사람들이 앉아있는데 여기선 잘 보이잖아요. 하여튼 우리 내일 절 노을을 보기 위해서 저기 갈 건데, 아, 우리가 9년 전에 이 와인을 이거 여기 밑에서 와인을 먹던 기억이 나는데요. 와, 좋습니다. 야, 이게 이제 놀러 왔다면 유람선도 타고 그래야 되는데 우리는 순례 고생하러 온 사람들이라 유람선 타고 그런 건 아닌 것 같아요. 와, 어마어마하다, 어마어마해. 저기 보이나 모르겠어요. 사람들이 여기서 안 보이.
뭐 보일 수도 있을걸?
와, 저녁 노을 지고
두구두구두구두구.
달빛 흐를 때 동그라미 그려 너의 마음 펼쳐봐.
저 들판 사이로 가며 마음의 창을 열고 두 팔을 벌려서 들며 야 우리 춤춘다 블루리
내 마음의 창을 열고 두 팔을 벌려서 돌며, 야, 우리 춤춘다 블로리아.
바라바라바라 바라바라바라바라 바라바라바라 바라바라바라바라 바라바라바라 빠빠빠빠빠빠빠빠.
너무 길었어.
아, 오케이 오케이. 여기서도 노을이 예쁘네. 핸드폰 조심해 여보.
늘 옆에서 잔소리하는 형경이. 아유 진짜.
예쁘지?
그래서 플라멩고나 뭐 플라멩고는 아니고
차 막히는 것 봐.
갈매기도 날고. 와우.